진영 복지부 장관은 진주의료원을 지켜라! 홍준표 도지사는 일방적으로 진주의료원 폐업을 결정하고 시민과 시민사회의 강한 반발에도 지금 휴업 처분을 내린 상태입니다. 저희는 오늘 보건복지부에 진주의료원 사태 해결을 위한 책임 있는 태도를 요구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받지 않는 가난한 환자들이 지방의료원에 있습니다. 오죽하면 지금 지방의료원, 진주의료원 휴업한 지 육 일째가 지났는데 아직도 사십 명의, 사십여 명의 환자들이 남아있겠습니까? 이 진주의료원을 폐쇄한다, 폐쇄한다는 것은 한국의 공공의료를 말살하는 것입니다. 경남도의 일 년 예산이 오조 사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단지 일 년에 삼십억 원을 재정 지원을 하지 못해서 진주의료원을 폐원한다면, 그렇다면 경상남도에서는 도대체 가난한 환자들은 어디로 가야 한단 말입니까? 진주의료원 폐원 막아야 하고 가난한 환자들의 권리도, 힘없는 환자들의 권리도 지켜져야 합니다.
세금이라든지 사회적 연대를 통해서 운영해야 될, 그리고 오히려 공공의료원을 늘려야 할, 보니까 서울시도 늘린다고 그러고 성남시도 늘리고 있고 경기도지사도 당연히 적자지만 우리는 끝까지 이용, 뭐, 지킨다. 시대정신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그런 합의가 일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홍준표 지사가 되자마자 지금 엉뚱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병원이 공공의료병원이 됐으면 좋겠고, 병원과 약국에 가서 돈 없이 또는 아주 소액의 금액만 내고 정말 과잉진료가 아닌 적정한 진료만 건강하게 처방받고 지급받고 싶습니다. 그게 그렇게 부당한 요구일까요? 여기 모여있는 모든 분들이 아마 최소한 우리 사회 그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발점, 어, 진주의료원을 지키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준표 지사가 노조 때문에 노조가 너무 강성 노조고 전혀 뭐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이 병원을 폐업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서요. 그 일반 시민들 <laughs> 입장에서는 사실관계를 잘 모르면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의사로서 그 현실을 잘 아는 의사들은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다 느끼거든요. 진주의료원이 딴 병원보다 사람 그 노동자 수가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인건 그 임금이 되게 높거나 그러지 않아요. 사람 수는 지금 병상 대비 일 점 일 점대를 약간 넘는 수준으로 다른 지방의료원하고 거의 비슷한 수로 인력이 근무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평균 임금은 한 삼천만 원 조금 넘는데 다른 지방의료원보다 평균 임금은 낮아요. 지금 진주의료원은 낮, 오히려 낮다고요. 물론 민간병원에 비하면 더 낮죠.
그런데 뭐 거기 임금이 높다니 뭐 사람이 많다니 그래서 사람을 잘라야 되고 임금을 떨어뜨려야 된다고 하면 당연히 노조가 거기에 동의할 수 없고 그거는 또 병원의 경영을 개선하는 방향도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동의해 줄 수 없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 동의해 주지 못했다고 강성 노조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경상남도 홍준표 도지사는 이월 말 기습적으로 진주의료원 폐업 결정을 발표하고 여론과 시민사회의 강한 반발과 우려에도 불구하고 지난 사월 삼일 오십여 명의 환자들이 입원해 있는 상태에서 진주의료원 휴업을 강행하여 폐업의 수순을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다. 홍준표 도지사는 진주의료원이 바로 홍준표 도지사 본인에게 부여되어 있는 공공보건의료기관 설치 및 의료 낙후 지역에 대한 거점병원 운영에 대한 책무를 수행하기 위한 기관이라는 점을 망각하고 있다. 심지어 광역자치단체가 도민들의 건강권을 보장하기 위하여 진주의료원의 부족한 운영비를 지원하여야 하는 임무조차 망각하고 엉뚱하게도 진주의료원이 수익을 내지 못하니 폐쇄한다느니 운영해봐야 병원 직원만 먹여 살리는 것이니 하는 장사꾼 논리를 들이대고 병원 폐쇄라는 폭거를 자행하고 있다.
진주의료원의 폐원을 막아야 한다. 진주의료원에서 발생한 환자의 인권 침해에 대한 조사와 시정명령, 지방의료원에 대한 재정지원, 지방의료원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 및 시행령 개정을 통해 보건복지부 장관은 진주의료원의 폐원을 막을 수 있는 권한을 이미 가지고 있다. 이러한 해결책이 실천되지 않는 한 제이, 제삼의 진주의료원이 나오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공공의료가 차례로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보건복지부는 당장 진주의료원 사태를 해결하라.